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근심 구름 거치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빛과 진리시니 삶이 깊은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아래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둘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우리를 향하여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아버지 그 사랑 기억하며 기쁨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아버지, 그 큰 사랑으로 함께하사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뻐 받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9장.
주내를 받으려 모여온 우리 그 크신 뜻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고통의 멍에를 다 벗게 되니 날 구속하신 이름 찬양하리. 주내를 곁에서 인도하시니 그 거룩한 나라가 이루어지네. 저 마귀와 싸워서 늘 승리하니 큰 영광 주께 돌려 찬양하리. 주리의 방패와 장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3절 주리의 방패와 장검 되시니 나 승리의 주님을 따릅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 늘 도우시니 승전가 높이 불러
찬양하리. 아멘. 교독문 29번입니다. 130편. 여호와여, 내가 깊은 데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감찰하실진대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나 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저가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리로다. 아멘. 381장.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찬란하다 저 면류관 들려온다 주의 음성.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항상 내가 힘쓰오리 주여 나를 도우소서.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찜통더위로 코로나로 심신이 나른해져가는 현실 속에서도 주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힘을 얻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어 말씀을 듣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아름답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번 장단기 선교팀에게 특별히 값진 은혜를 부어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
처음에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시선으로 바라보며 이 시국에 그곳에 가야 하나 못마땅해 하며 불평을 한 적도 있었지만 모든 것 평강과 감사의 마음을 주셔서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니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치료와 자가격리로 시간을 보내고 있을 터인데 각자의 자리에서 열방에서 만났던 주님을 더 묵상하는 귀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끝까지 붙잡아 주심으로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저희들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이시여 마땅히 가야 할 바를 알게 하시어 구원하셔서 불러주신 목적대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알면서도 돌아가고 깨닫지 못한 어리석은 양들입니다. 푯대를 주님의 자리에 세우고 그 길 따라가는 신실하고 충성된 주님의 자녀들의 삶이 되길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가르침 받은 것을 잘 전하며 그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도록 주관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또 귀한 일정을 준비하며 기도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팀 가운데 은혜를 주시어서 모든 가정 순적히 행하여 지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육간의 강건함을 팀 가운데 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을 듣습니다. 이 예배 시간 주님께서 온전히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마음밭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어 마음에 쏙쏙 새겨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님을 바라보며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디모데후서 2장 2절 말씀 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절 말씀 같이 봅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저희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옆에 분한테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이것은 평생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이걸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 삶의 환경 속에서 살고 있는 내 삶의 환경 속에서 내가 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살아가는데 그 삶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한다면 더 바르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또 더 내려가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주의 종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 구하는 바대로 여러분들이 세워져 갈 수 있다면 참 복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멈추고 뒤로 물러가는 건 부자연스러운 거고, 공동체 안에서 예수의 생명을 받고 믿음으로 자라가는 사람은 세워져 가는 게, 자라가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내 힘과 내 의지와 지혜가 아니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계속해서 세워져 가는 우리 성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깊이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들어가야 그분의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내 왕국에서 내 맘대로가 아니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나라 안에 들어가서 그 은혜를 힘입어 강하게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표 두 번째 말씀이 가르치고